올리버, 나는 매우 신난다. 그 파티에 대하여.
하나 먹었어. 내가 손에 이렇게.
그 새로운 멤버의 우리의 테니스 클럽에 토요일.
뭐지? 해석이 이상하죠?
네.
다시. 올리버?
올리버, 나는
차례차례 매우 흥분된다.
매우 흥분된다. 우리의 테니스 클럽 그 파티에 대하여.
그 파티에 대하여. 응. 딱딱해. 응.
우리의 테니스 클럽의 새로운 멤버를
멤버들을 위한.
위해서 위한
위한 파티잖아. 어? 위한.
네. 토요일.
금요일.
금요일.
2번 금요일.
이번 금요일.
어. 지금 영상 찍고 있으니까 우리 제대로 하자.
찍고 있었어요?
음.
나도
음.
살펴보자 to-do list를.
음.
나는 이것이 완벽하기를 원한다.
왜 자꾸 it을 이것이라고 해요? It은 전혀 이것이 아니에요. It이 뭐예요?
그거.
그것. 그치? 응. 나는 그것이 다시 정확히.
나는 그것이 완벽하기를 원한다.
응. 오케이.
저 이거 내려놔도 돼요?
응.
동의한다.
응.
너는 예약했니? 그 멕시칸 레스토랑에
응.
도시에 그 파티를 위하여?
응. 응.
응, 나는 했어.
응.
그 레스토랑은
응.
잠시만요. 넓어.
응.
그래서
응.
완벽해.
응.
우리가 한 파티를 위하여 우리와 같은
완벽해. 음. 우리의 것과 같은.
우리의 것과 같은
음.
더해서 그 음식은 매우 놀랍다.
음. 거기에 그 음식.
거기에 그 음식은 매우 놀랍다.
어.
그리고 너는 준비했니?
응.
선물을 그 새로운 멤버들을 위하여 맞지?
음.
예. 그것은 나의 차 안에 있어.
그것들은.
그것들은.
그들은 나의 차 안에 있어.
너는
어.
Remind가 무슨 뜻일까?
확인.
네, 상기시키다 아니면 떠올리게 하다. 상기시키다.
너는 상기시켰니? 그 멤버들을 그 파티에 대하여?
응, 응,
나는
응.
단지
아니야. Just는 여기서는 시기상의 문제인 거지. 막. 응,
나는 막 보냈다.
응,
텍스트 메시지를 모두에게.
응,
잘했어.
응.
그 테니스 경기 스케줄은
What about? 뭐뭐에 대해선 어때? 이런 뜻이지.
그 테니스 경기 스케줄에 대해서는 어때?
음,
너는
음,
인쇄했니?
음, 음.
그것을? 나는 잊고 있었다.
Almost 뭐예요?
거의. 거의 잊었다.
음.
나는 오늘 밤 할게.
나는 그것을 할 것이다.
할게. 나 오늘 밤.
오늘 밤.
그 music, 그 음악은 준비됐니?
음,
나는 만들었다.
음.
한 오늘
그냥 플레이리스트라고 하면 돼.
플레이리스트를 저번 밤에, 어젯밤에.
어젯밤이라고 해야겠다. 음,
잘했어.
음.
나는 생각했다. 우리가 잘했다고.
아니지.
나는 생각했다.
생각한다.
생각한다. 우리가 잘했다고.
우리는 좋다고. 뭐가?
가는 것이.
오케이. 가는 것이 좋다고 생각한다. 잘했어요.